필리핀에 왔을 때, 특히 관광지역인 이런 세부라든가 이런 데를 왔을 때 정말 골치 아프고 해결하기 힘든 부분이 교통편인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그렇죠.
예. 며칠 전에도 저희 구독자님께서 얘기를 들어봤더니 택시 요금을 좀 과하게, 아, 이건 아니다 싶을 정도로 또 이렇게 흥정을 당하셔서 좀 속상하더라고요.
네. 네. 아, 그리고 우리 사촌 동생 <laughs> 샹그릴라 저쪽에 너무 가까운 거리 tricycle을 500페소를 넙죽 줘버리는, 이쯤 되면 아마 궁금하실 거예요.
예.
도대체 어쩐 사촌 동생이길래.
나중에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laughs>
<laughs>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은 뭐 어떻게 막 뭐 파헤치고 이런 것까지는
아, 심층 취재를 하는 겁니까 오늘? 아, 몰카 하는 겁니까? 몰카 카메라 딱 감춰가지고? <laughs>
저희 카메라는 감출 수가 없어요.
예.
최대한 이제 어느 정도에서 어느 정도 금액이 소요되고 그 방법 알려드릴 거고요. 일단 처음은 저희가 많이 질문받는 그랩을 어떻게 다운을 받고 어떻게 이용을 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부터 설명을 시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일단 첫 번째 핸드폰을 든다.
예.
핸드폰을 들면 플레이스토어.
아, 플레이스토어?
네.
아, 노는 겁니까? 아, 예.
아니요. 아유, 우리 건이 때문에.
<laughs>
<laughs> 자, 여기에 그랩이라고 있죠.
아, 딱. 아, 요가는 뭡니까?
요가요?
<laughs>
건이랑 저랑 팬데믹 확진자가 돼가지고, 살을 빼볼까.
알겠습니다. 가시죠. 아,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자, 그랩 누르고 당연히 설치 누르겠죠.
예. 예. 예.
New to Grab이잖아요.
예.
Sign up을 해야죠.
아, 예. 아, sign up으로 가는 겁니까?
예. 자, 이제 여기에 전화번호를 넣게 되는데,
본인의 전화번호를 넣는 겁니까?
예. 차를 누르면 여기에 어디 가십니까?
예.
하고 나오죠.
예.
그 부분은 이제 요게 이제 대표적으로 이제 사람들이 많이 찾는 이 공간에서 가까운 많이 찾는 지역들이 이제 나오죠.
아, 예. 어디 가십니까? 예.
확실히 이제 공항 많이 찾기 때문에. 자, 우리는 이제 여기에다가 어디를 간다.
당신의 마음속? 뭐 이렇게 가면 안 됩니까?
<laughs>
<laughs>
욕합니다. 여기 딱 욕 나옵니다.
알겠습니다.
F자로 시작하는 욕이.
<laughs> 예.
예. 자, 제일 싼 거 선택을 한 다음에 이제 4개짜리 차를 예약을 넣습니다. 그러면은 예상 못한 이게 있어요.
아, 여기에서. 아,
여기는 이제 카드 정보를 입력을 해야 됩니다.
예. 아, 카드.
그렇죠.
뭐 크리스마스 카드 이런 걸로는 안 됩니까? <laughs>
<laughs> 아, 시도 한번 해보세요.
알겠습니다.
굉장히 좋은 아이디어 같은데 한번 시도해보세요.
아, 알겠습니다.
아, 자, 이제 요거를 누르면 이제 카드 번호하고 이거 누르라고 하니까 카드 정보에 대해서 눌러야 되니까 이제 카드를 주시죠.
예. 예. 아, 예. 아, 제 카드요?
그러면 누구 카드로 합니까?
왜 제 카드로 합니까?
그럼 누구 카드로 합니까?
<laughs>
<laughs> 크리스마스 카드로 합니까?
아, 대 카드로 하셔야지 왜 제 카드로 합니까?
<laughs> 카드 주세요. <laughs>
아, 참.
자, 이렇게 안내문처럼 빨간 차가 이렇게 왔어요. 다행히 좀 깨끗한 차가 와가지고 기분 좋게 갈 것 같습니다. 위에 목적지는 마리바고 블루워터. 그랩 기사님한테 만약에 부사이에서 그랩을 부른다면 기사님 같은 경우는 오겠냐라고 했더니 대답을 잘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힘들지, 거기가 너무 가기 힘든 장소지 라고 했더니 그렇다고 대답을 하네요. 되게 양심적이에요. 대답을 <laughs> 못하고 머뭇머뭇. 그래서 이제 저희가 부사이 쪽에 보면은 뭐 그 놀러 갈 수 있는, 야경을 볼 수 있는 장소 이렇게 소개도 하고 했었는데, 바가지 요금을 쓰기가 굉장히 좋은 장소가 바로 부사이 쪽 산이거든요. 위치. 거기에서 이제 야경을 보는 곳인데 부르는 게 값일 정도로 교통이 쉽지가 않습니다. 거기서 불러도 그랩 택시가 오지도 않고 택시도 기다리거나 이런 거에 대해서 나중에 또 바가지 요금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그 지역으로 가시는 분들이라면은 될 수 있으면은 렌트카를 사용하시는 게 훨씬 더 저렴하고 안전할 수도 있습니다. 아, 오케이. Thank you. 아, 그랩을 타고 마리바고 블루워터에 도착을 했습니다. 내릴 때는 카드로 선결제가 돼 있기 때문에 별다른 결제, 뭐 카드를 긁는다든가 뭐 사인을 한다든가 이런 거 없이 그냥 내리시기만 하면 돼요. 근데 세부대디가 여기로 오기로 돼 있는데 안 오네요. 여기는 막탄의 뉴타운이죠.
예. 그쵸.
여기 여행 오시는 분들 여기 지역 이름 모르시는 분이 거의 없을 정도로 이제는 막탄의 어떤 중심부가 되지 않았나.
예. 그쵸. 이렇게.
네, 여기에 보면은 큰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버스 정류장으로 가는 이유가 뭡니까?
기왕이면은 이제 버스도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그리고 이제 또 일반 택시하고도 또 좀 비교를 해드리고.
예. 아, 이 버스는 그러면 여기에서 뭐 이렇게 이쪽을 좀 가까운 거리를 이동할 때 버스를 이용해라.
그렇죠.
아.
여기서 가까운 거리인데도 택시나 트라시클을 이용하면서 또 거기서 바가지 요금을 쓰기 때문에 이렇게 버스가 있습니다.
예. 네. 예.
요즘에 이게 이제 많이 활용하시는 분들 계시니까 요거를 활용해서 바로 여기 앞에 마리바고 뿐만 아니라 왔다 갔다 할 때는 이거로도 충분히 버스 요금,
그쵸. 뭐 제이파크 정도까지는 뭐 이게 버스를 이용을 해도.
이거로도 충분히 이용해서 다닐 수 있다라는 걸 알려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아, 이겁니까?
네.
이게 에어컨 버스 같은데요?
저기도, 아, 저기 코르도바까지 가는 거네.
자, 여기 보면 뿐따 엥가뇨라고 써 있는 거는 저쪽 샹그렐라 두지타니 가는 그쪽 지역이 뿐따 엥가뇨예요.
인가뇨. 예.
이제 그쪽으로 또 다니는 차량이고,
여기는 전부 다 푼타 엥가뇨 쪽에서 만다우에까지 가는 차량이라 제이파크 쪽이 아닙니다.
만다웨면은 저 다리 건너?
우리 저쪽, 네, 저쪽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건 마리곤돈에서 퍼블릭 마켓 저쪽으로 가는 거라 우린 건너서 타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아, 저기 저 또 남자분들 많이.
저거 타면 됩니다. 예, 마리곤돈 LLC.
아, 저기가 그러면 이제 버스 정류장인 거예요.
그렇죠, 이렇게 가는 거죠.
예.
그러면 이제 마리곤돈이니까 저희 집 앞까지 가는 겁니다, 저건. 저게 코르도바라고 써 있으면은 코르도바까지 가는 거고.
아, 세부에서는 무단횡단을 아주 잘 하시면 됩니다.
예. 아이고, 이거 타는 겁니다.
이거
마리곤돈!
마리곤돈에서
오케이.
Oh, okay.
제이팍.
Come on.
타네.
아, 앞에? 앞에? 아이고, Thank you. 아,
아, 우리는
thank you, kuya.
우리는 앞에 탔습니다.
자, 여기 멋있는 kuya한테, 드라이버한테, 어메이징 쇼 앞에 세워줄 수 있냐 했더니, 거기서 내리길 원하면 또 세워줄 수 있다고.
세워주겠다고? 혹시 세부맘이 이뻐서 그렇게 해주는 거 아닙니까?
그건 아니죠.
아, 예.
<laughs>
아, 이렇게 물어보네요. 이렇게 갈 거냐 말 거냐.
누구한테?
여기 바깥에 있는 손님들한테 기사가 이렇게 갈 거냐 말 거냐.
아, 그러면 요금은 얼만가?
Pila hanggang sa J-Park.
Pila?
Pila ng J-Park.
Pila ko na plate today.
잠깐만 여기. <laughs>
버스를 다 타보고.
아, anywhere we can stop you on the street like this? 아,
그러니까 굳이 막탄 뉴타운 쪽에 계시는 분들은 제이팍 같은 걸 나올 때 굳이 택시나 이런 걸 안 타시고 그냥 이거 타도 또 하나의 재미가 될 것 같습니다.
응. 이 하얀 버스 지나가면 손 들고 타시고 목적지, 저기 안내양이 있으니까 목적지에서 나 여기서 내리겠다라고 하면 그냥 뭐 이 길이 다 여러분들의 정류장이에요.
예.
버스 정류장. 그러니까 굳이 tricycle 이런 데서 바가지 요금 내리지 말고.
28페소 2명. 한 사람당 12페소. 아, 죄송합니다.
14페소지. <laughs>
14페소 한 사람당. Come, come, come 하고 있습니다. 타라는 거죠.
뉴타운에서 제이파크까지 1인 14페소.
제이팍.
우리 둘이니까 28페소 냈어요.
예.
Newtown to J Park is only 14 pesos.
Thank you. 아주 친절하게 또 추가 설명까지.
아, 영상을 찍으니까 마스크도 내리시고 아주 적극적이십니다, 우리 드라이버께서.
응.
<laughs> 빵빵빵도 괜히 한번 해주시고. <laughs> 이렇게 해서 돈을 받았습니다. 거실름도 받았습니다.
Okay.
아, 거스름돈.
정확합니다. 뭐 바가지가 없습니다.
저도 이제 한번 타봤기 때문에 애용할 것 같아요.
아, 그렇습니까.
혼자 다닐 때.
근데 우리 어떻게 내리나, 이 문고리가 없는데. <laughs>
No problem. Okay, na they check. The conductor.
문고리가 없어요. 아, 역시 필리핀 스타일 no problem이라고.
He destroy the mini passenger.
없습니다.
아, 아이고, 예전에 타던 손님들이, 부러뜨려가지고. 아이고.
예, 제입하고 왔습니다.
Here, cheaper.
오케이.
아, thank
Thank you.
Bless day, bilog day.
you.
<laughs> 자, 없습니다, 없습니다.
You're welcome. See you next time.
아, 이렇게 문 열어줍니다.
The cheaper is right.
Thank you.
오케이.
네, 감사합니다.
Thank you.
아, 손까지 흔들어주는 저 친절함. <laughs>
지금 관광객 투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점심 먹고 그럼 그 다음 코스가 뭡니까?
그 다음 코스는 이제 여기서. <laughs>
제일 그 살벌하다는 그겁니까?
아, 그렇죠.
예.
여기서 다음 코스는 우리가 주차해놨던 출발지죠.
예.
거기까지 일반 택시 요금은 얼마가 나오나 이렇게 되면은 그랩하고 바로 비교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알겠습니다.
일단 먹고.
저희가 영상을 위해서 이렇게 투자를 합니다. 구독, 좋아요, 광고 끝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저기 지금 하얀 택시가 있습니다.
아, 뭘 또 조용히 얘기해요. <laughs> 가서 한번 타볼게요.
아, 지금부터는 몰래 카메라로.
아이, 몰래 카메라기는 세부대들이 자꾸 이제 몰래 카메라로 관광객처럼 뭔가 성공할 거라 생각을 하는데 우리는 피부색이 달라요.
아, 눈치를 채니까. 그렇죠. 일단 가봅시다. 가봅시다.
뉴타운? 뉴타운.
New town? Okay, 20.
200?
아, 이게 이제 우리가 피부색이 좀 더 어둡다 보니까 그렇게 싸게 부른 거지. 200페소.
여기서 100 얼마면 딴 데 한번 가보죠, 저기 한번. 에이, 무슨 100, 100, 뭐가 뭐야. 말이지. 저기 프리미어 택시로 한번 가봅시다. 막탄 뉴타운. How much? 미터?
Oh, yes, people.
미터? 아, 미터로 간대잖아, 프리미어 택시는.
프리미엄 택시? 근데
그러니까 우리나라 지금 모범 택시지.
모범 택시? 아, 근데 우리가
근데 조금 요금이 비싸, 저거는.
지금 하얀 택시를 타기로 했으니까, 어?
그래. 150.
아저씨가 너무 귀여워.
<laughs>
<laughs>
아, 택시들. 아, 미터에, 미터. 미터.
Because traffic.
아, 트래픽이야?
No traffic. <laughs>
뭐가 트래픽이야? <laughs>
We are just from there. <laughs> 아저씨가 너무 재밌어.
아, 일단은 탑시다, 150에.
<laughs>
어차피 우리는 체험을 해야 되니까 탑시다.
기사님한테는 저희가 150페소를 주겠다고 했어요.
예.
이게 원래 여기서 바가지 요금을 할 때 정말 이게 보면 인상 쓰면서 짤 없어 하는 그 무서운 표정을 하면서 이게 뭐지?
예.
거절을 하는데 이 <laughs> 기사님은 본인이 부르고도 쑥스러워 하세요. 막 이러고. 아유.
그런 기사분들 중에 조금 착한 기사분인 거야.
착하신데.
너무 세게 안 부르는?
그래서
200원을 불렀다가 <laughs> 살짝 우리가 뭔 200이냐 했더니 150으로 또 바로 내려주.
한 100페소 나온 거죠?
네.
98페소 이렇게 나왔으니까. 야, thank you.
Okay, bye bye.
Bye bye.
항상 내릴 때는 다시 한번 확인을 하시고.
자리. <laughs> 예전에 택시 요금에 대해서 얘기를 할 때 만약에 바가지를 씌우려고 한다거나 아니면은 이제 가격을 흥정하려고 한다면은 미터에다가 50페소 더 줄게 라고 이렇게 하시면 웬만한 택시기사들은 다 태워줄 겁니다 라고 했듯이 오늘도 딱 기사가 얘기했던 내용이 딱 금액에 50페소 플러스 된 금액이었어요. 그리고 그랩 같은 경우는 택시보다 조금 2배까지는 아니지만 좀 가까운 금액이 나옵니다.
예.
그래도 안전을 생각한다면 모르는 길이라면 그랩이 좋고요.
그쵸. 그냥 그리고 흥정도 안 하니까.
예. 흥정도 안 하고 특히나 이제 가장 많이 다니게 된 이 앞길 같은 경우는 버스를 이용해 보셔도 나쁘지 않다라는 거 오늘 배운 것 같아요. 여러분들께도 좋은 정보가 됐으면 좋겠고요. 오늘 푸른 하늘입니다. 여러분 마음도 푸르렀으면 좋겠습니다. 세부에서 세부맘이었습니다.